부동산 공법 김희상입니다. 핵심 논점이라고 해서 필수어 보시면은 그 안쪽에 부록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십 제 총정리가 돼 있거든요. 논점이 사십 개 있는데 모든 이론이 들어가 있지는 않고 정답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만 뽑아놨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제로 뭐라고 써놨냐면 육십 점으로 합격하자라고 써놨어요. 그래서 공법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요걸 일단 먼저 외우시는 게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다 외운 다음에 그 내용이 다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시험장 가서 시험을 보실 때는 정답이 딱 보일 거예요. 두꺼운 책이나 이런 걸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전체를 볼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생각하다가 이걸 만들어 놨습니다. 자, 핵심 논점 일 번이 뭐가 있냐면, 자, 광역도시계획에서 항상 나오는 게 뭐냐면 지정권자랑 수립권자를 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지정권자, 광역계획권 요거 체크하시고 이 번에 가면 수립권자가 나오거든요. 이거 헷갈리시는 분 되게 많아요. 그럼 광역계획권은 대상 지역이니까 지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정권자가 되고, 광역도시계획은 계획이니까 수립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문을 읽으면서 헷갈리면 안 돼요. 지문을 읽으면서 맨 끝에를 보시면 지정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요. 지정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요. 여기 형광색 밑줄 그어야지. 음. 그리고 수립해야 한다 이렇게 나오면 수립권자 물어보는 겁니다. 되게 쉽죠? 네, 그렇게 판단을 하셔서 혼동이 되시면 안 돼요. 뭐 지정할 수 있다는 지정권자고, 수립해야 한다, 뭐 수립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면 수립권자를 물어보는 거니까 그걸 보시고 아, 이건 지정권자를 물어보는구나 또는 수립권자를 물어보는구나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요. 자, 그리고 광역계획권 지정권자가 자, 누구냐를 물어볼 수 있어요. 자, 많지 않습니다. 딱 두 명밖에 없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지정할 수 있고, 여기 동그라미 치고 도지사가 지정할 수 있다. 쉽죠? 두 명밖에 없어요. 그러면 국장도 아니고 도지사도 아닌 자는 지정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나온 게 광역시장이 지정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광역시장. 여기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그럼 싸대기 날리면 돼. X하면 되고. 자, 그리고 두 번째 물어볼 형태가 뭐냐면, 여러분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는데 어떤 경우에 지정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 동그라미 치면 돼요. 여기 밑줄 시도에 걸친 경우 광역계획권을 지정하는데 서울특별시랑 경기도에 걸쳐 있대. 그럼 한 단계 위에 있는 자를 빨리 생각을 하셔야 돼. 지정권자 외우려고 그러지 말고 시도 위에 누가 있죠? 국토교통부 장관이 있잖아요. 국장이 지정할 수 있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같은 도가 나왔어요. 같은 도. 같은 도는 도지사가 관할이니까 도지사가 지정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형태인데 일 번이 시험이 많이 나와요. 일 번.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드릴게요. 하나만 더 해드리면 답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게 지정해야 한다면 싸대기 날리고 싶으면 돼. 지정해야 한다면 싸대기 날리면 돼. 지정할 수 있다가 맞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지정해야 한다 이렇게 나오는 형태의 문제는 지정권자 이런 거 보지 마시고 무조건 싸대기 날리고 오시면 돼요. 이렇게 나오면 이 지문은 백 퍼센트 틀린 지문이다. 그리고 싸대기 딱딱 치고 오면 끝. 자, 두 번째 광역도시의 수립권자인데 이게 지금 많죠. 그죠? 많은데 쉬워요. 음, 일 번, 이 번 묶고 삼, 사 번 묶으시면 끝나요. 자, 보세요. 광역도시계획은 수립 대상이 광역계획권이에요. 이렇게 광역계획권입니다. 그럼 광역계획권을 누군가 지정했죠. 두 명이. 국장 지정하고 도지사가 지정한 경우가 있겠지? 그러면 시도에 걸친 경우가 있고 이렇게 내리면 같은 도에 속해 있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두 개. 그러면 시도에 걸쳐 있다. 그럼 이미 지정된 겁니다. 국장이 지정한 거죠. 그럼 수립 누가 하느냐 이런 얘기예요. 수립. 자, 그러면 지정권자 밑에 있는 자가 수립권자가 돼요. 그러면 지정권자 국장 밑에 누가 있죠? 시도지사가 있으니까 시도지사가 공동으로 수립해야 된다. 되게 쉽죠. 그래서 수립권자는 지정권자 밑에 있는 자가 수립권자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 자, 그래서 다시 자, 시도에 걸쳐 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거 지정 누가 하죠? 광역계획권 지정할 수 있다. 자, 국토교통부 장관 한 단계 위에 있는 자가 지정하는 거고, 수립은 국장 밑에 있는 시도지사가 공동으로 수립해야 된다. 이겁니다. 키워드가. 그러면 같은 도에 속해 있으면 지정을 누가 하죠? 도지사가 합니다. 그럼 수립을 누가 하죠? 도지사 밑에는 시장군수가 공동으로 수립해야 된다. 퍼펙트 이렇게 돼야지. 그죠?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리고 시도지사나 시장군수가 수립을 했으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단계 위에 있는 자한테 승인을 받아야 돼요. 그럼 시도지사는 국장한테 승인을 받아야 되고, 자, 시장군수는 도지사한테 승인을 받아야 한다. 맞죠? 근데 백 년 있다 승인 받으면 안 되지. 그래서 여기 다 삼 년에만 동그라미 동그라미 두 개 치면 돼. 그럼 삼 년 이내는 승인청을 해야 됩니다. 근데 삼 년이 지날 때까지 승인청을 안 했어요. 그럼 직무유기예요. 직무유기. 그럼 수립권이 없어져. 그러면서 한 단계 위에 있는 자가 수립권자가 돼. 국장이 수립 이렇게 정리하시고, 자, 내려가서 사 번 볼까요? 그럼 여기도 똑같이 삼 년만 기억하시면 돼요. 삼 년이 지날 때까지 이번엔 시장군수가 도지사한테 승인청을 안 했습니다. 그러면 수립권이 없어져요. 시장군수도. 그럼 누가 수립해야 되죠? 도지사가 수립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게 쉽죠? 그래서 이거는 네 가지 경우의 수지만 사실은 두 가지 내용이에요. 두 가지. 그래서 자, 일, 이 번을 묶어서 하나의 내용으로 정리하시고 삼, 사 번을 묶어서 하나의 내용으로 정리하면 양이 팍 줄어듭니다. 자, 오, 육, 칠 번은 뭐냐면 예외적으로 수립할 수 있는 경우인데 여기는 이것만 동그라미 치면 돼요. 요청. 음, 요청. 현재 수립권자가 누구예요? 시도지사입니다. 근데 시도지사 둘이 수립해야 되는데 둘이 수립하기 힘들대. 그러면 한 단계 위에 있는 형한테, 국장한테 요청을 하죠. 그러면 국장이 요청받아서 시도지사와 공동으로 수립할 수 있다. 퍼펙트. 그러면 누구도 가능하죠? 시장군수도 가능하죠. 시장군수 둘이 수립해야 되는데 힘들대. 그러면 도지사한테 요청할 수 있지. 그럼 도지사가 요청받아서 시장군수와 공동으로 수립할 수 있다. 여기까지 끊으면 안 되고, 자, 여기서 한 번 더 갈게요. 그럼 만약에 시장군수가 요청을 해서 원래 둘이 수립해야 되지만 도지사한테 요청해서 도지사가 같이 수립하는 겁니다. 그러면 원칙적인 수립권자가 시장군수가 되고 승인권자가 도지사가 되니까 승인권자인 도지사가 함께 수립하는 거거든요. 이때는 국장한테 승인을 받지 않아야 됩니다. 승인받을 필요 없다예요. 요게 이제 별표가 됩니다. 이걸 국장한테 승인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면 싸대기 딱 날리시면 돼. 자, 그럼 마찬가지로 칠 번 같은 경우는 별표를 따로 하셔야 돼. 이게 뭐냐면, 자, 육 번은 시장군수가 뭐 하는 거죠? 요청하는 거죠. 자, 그리고 칠 번은 협의해서 요청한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
그러니까 요청만 있으면 공동 수립을 요청하는 것이고, 협의를 거쳐 요청한다면 쏘근쏘근 이렇게 쏘근쏘근 시장군수가 쏘근쏘근 하는 거야. 둘이 뭐라고? 우리 수립하지 말자. 도지사한테 밀어버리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협의가 있으면 도지사가 단독으로 수립할 수 있다가 돼야 돼. 공동이 아니에요 이게. 이 부분이 엄청 중요한 겁니다. 사실 시장군수가 요청하면 도지사가 단독 수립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올 수 있어. 그럼 싸대기 팍팍 치고 오시면 돼. 자, 그러면 시장군수가 협의를 거쳐 요청한다면 시장군수 둘이 쏘곤쏘곤 하면서 우린 수립하지 말자 이렇게 한 거거든요. 이럴 때는 자, 도지사가 단독 수립할 수 있고, 이 경우도 원칙적인 수립권자가 시장군수잖아요. 그러니까 승인권자가 도지사가 되는 겁니다. 그럼 도지사가 본인이 승인권자니까 국장을 찾아가서 승인받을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이게 키워드예요. 승인을 받아야 한다. 이게 나오면 틀립니다. 요 내에서 다 나와요. 정답은. 자, 항상 이제 지문에 뜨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광역도시에서 절차가 나옵니다. 절차 중에서 기초조사에서 나오는 게 딱 하나예요. 자, 정부체계를 구축하라. 데이터 전산망에 등록을 하라. 문서로 남기지 말고. 기초조사 내용이 문서로서 이렇게 하면은 너무 이렇게 방대한 양이 있으니까 이걸 전산망에 등록하는 거예요. 정보체계라고 합니다. 요거는 숫자만 하나 외우세요. 몇 년? 오 년. 하고 끝. 오 년 남은 동그라미, 안 남으면 싸대기 치고 오시면 돼. 자, 그리고 광역도시에서 절차 중에서 구성이 없는 계획이니까 공청회에 채야 되겠지? 생략할 수 없다. 그래서 타당성 검토 규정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체크하시고. 자, 사 번 가면 시도지사가 둘이 수립하는데 협의를 못했어. 협의가 성립되지 않았어요. 자, 협의가 성립되지 않으면 둘이 수립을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럼 한 단계에 있는 국장한테 단독이나 공동으로 뭐 할 수 있다? 조정 신청할 수 있다. 맞아요. 조정 신청은 둘 다 가능해요. 단독, 공동. 그러면 조정 신청의 기본은 협의를 못했을 때 조정 신청할 수 있다. 이거고요. 자, 그리고 국장이 조정 신청 받으면 전문성이 없으니까 여기만 동그라미 치시면 돼요. 중앙. 다른 거 손대지 말고 중앙도시인의 심의를 거쳐 조정을 해야 된다. 당연하다. 이걸 지방으로 바꾸면 싸대기 날리고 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것 중에서 제일 높은 게 이거죠. 재협의 권고. 다시 협의해라. 자, 국장이 시도지사로부터 조정 신청을 받으면 단독 공동으로 받았겠죠. 그러면 공동으로 받으면 양당사자 의견을 다 들었어요. 그러면 이때는 양당사자 의견을 다 들었기 때문에 재협의 권고가 없습니다. 재협의 권고는 이렇게 혼자 왔을 때만, 한 사람의 의견만 들었을 때 요때만 재협의 권고가 인정이 된다. 그래서 만약에 공동 나오면 싸대기 날리면 돼요. 마지막 다섯 번째 논점은 뭐냐면 수립 기준. 아, 껌이지 뭐 껌. 지침. 여러분 지침 누가 주죠? 맨 꼭대기는 행정청이 줍니다. 그래서 수립 기준은 광역도시계획뿐만 아니라 기본계획, 관리계획 전부 다 수립 기준 나오는 순간 누구 나오면 돼요? 국장 보이면 동그라미, 안 나오면 싸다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다섯 가지 내용을 제가 논점으로 잡았고 거의 뭐 정답은 요 내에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일 년 내내 보시면 돼요. 일 년 내내 보시면 광역도시 관련된 내용은 무조건 백 퍼센트 정답을 찾을 수 있다. 핵심 논점 끝.